자, 그러면 이 골치 아픈 관절염, 우리가 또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교수님, 치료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나요?
현재 우리가 이제 관절염의 치료는 완치는 이제 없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어제는 진행이 서서히 이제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치료 대응할 수 있는 기간은 얼마 충분히 있고 또 적절한 치료가 우리가 이제 필요 이제 하게 되겠죠.
예. 네.
그래서 관절염 치료는 결국은 통증을 줄여주고 기능을 향상시켜 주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이제 그 목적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활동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 것이죠.
여러 가지 또 치료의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치료 방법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관절염 치료는 우리가 비수술 치료하고 수술 치료 이렇게 이제 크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비수술 치료에는 비약물 치료하고 약물 치료로 나눌 수 있고요. 그리고 수술 치료에는 관절경 수술이나 중기로 넘어가면 할 수 있는 이제 휜다리 교정술 같은 절골술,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 할 수 있는 말기에 할 수 있는 인공관절 수술로 우리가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아휴, 저희가 보기에는 뭐가 그렇게 종류가 너무 <laughs> 많거든요.
<laughs> 많아요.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딱 처음 왔다. 그럼 어떤 식으로 치료를 시작하나요?
우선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먼저 문진을 해서 어떤 문제 때문에 이런 현상이 왔는지, 이것이 예를 들면은 뭐 활동을 많이 했다든가 아니면 생활 환경이 바뀌었다든가 뭐 이런 것도 이제 감별을 해야 되겠고,
아, 습관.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면은 이제 검사, 엑스레이나 또는 필요에 따라서 MRI도 이제 할 수 있겠죠.
MRI.
그래서 이제 그런 검사를 해서 거기에 맞는 치료를 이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예를 들어서 활동이 좀 많아서 온 거라면 활동을 좀 조절할 수 있도록 가르쳐 드리고, 그리고 이제 문제가 있는 부분을 진단을 해서 이제 초기에 필요한 것이라면은 초기 치료를 우리가 권해드릴 수 있는
줄이자.
네.
네.
그런.
그러면 네.
근데 그 소염제를 먹으라 그러더라고요.
아, 약물 치료 맞다.
네, 소염제는
예.
네.
약물 치료.
먹어도 되는 건가요?
이제 우리가 그 약물을 사용하는 거는 결국 관절의 통증을 줄여주고 부종도 이제 줄여주는 소염 진통제를
음.
네네.
이제 근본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 류마티스 같은 경우에서는 질환을 좀 늦추는 이제 그런 약제들을 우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뭐 가장 좀 흔하게 쓰는 약제 같은 것들도 있을까요?
이제 우리가 1차적으로 가장 먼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이제 타이레놀이 되겠습니다.
타이레놀이요. 예.
네.
머리 아플 때 먹는 타이레놀.
아, 머리 아플 때 타이레놀이요?
머리 아플 때 먹는 걸로 이제 돼 있고, 그걸 처방하게 되면 아, 이걸 왜 주시죠?
네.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시는.
그래서 나 머리도 안 아프고 지금 통증이 와 죽겠는데 왜 타이레놀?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그것이 부작용이 적고, 예, 효과, 그러니까 효능은 그렇게 아주 강한 편은 아니지만 부작용이 적고 오랫동안 그래도 사용해도 그 문제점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1차 약제로서 부종이 없는 통증 때,
예. 어. 네. 음.
괜찮네.
네, 그러니까
신기하네요.
네.
뭐 관절이 많이 붓고 물이 찬다든가 그럴 때는 아니지만 그냥 단순 통증이 좀 있을 때는 우리가 타이레놀을 사용합니다.
네.
근데 이제 타이레놀은 그런 이제 장점도 있지만 간이 안 좋은 분들한테는
네.
네.
간 독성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렇긴.
소화가 또 안 되는 것 같던데요.
그래도 다른 약제에 비해서는 네,
비해서, 네.
부작용이 좀 적고.
부작용이 위장장애도 좀 적은 걸로 돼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이 방송 보시고 무릎 아프다고 본인이 자가진단하고 아, 나는 타이레놀 먹으면 돼.
큰일 나.
이렇게 <laughs>
안 되겠다.
네,
생각하시면 또 안 될 것
안 돼.
너무 많이
같아요.
네, 네.
네.
장기간 오래 사용하는 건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증상이 있을 때만 치료를 하는 걸로.
그렇죠. 잠깐 먹고 병원에 가기 전까지만.
네. 네.
맞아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전문의와 상담을 하고 문진을 받고 나서 처방을 받아서 좀 드셔야
네, 네, 네.
네.
될 것 같고요. 타이레놀 말고는 또 어떤 치료제가 또 있나요?
우리가 이제 소염제를
아,
많이 들어봤어요.
사용하게 되는데요.
많이
예.
소염제는. 맞아요.
들었어.
예.
예. 이제 소염제는 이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하고 이제 스테로이드성 소염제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를 우리가 제일 흔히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가장 널리 쓰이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약을 필요에 따라서
음, 음,
네.
용량을 조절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예.
음. 근데 뭐 그런 게 또 있다면 뭐 마약성 소염제 뭐 이건
맞아요.
네.
뭐예요?
예.
우리가 이제 마약성 이제 소염제라기보다 마약성 이제 진통제인데요.
음.
이거는 이제 다른 약제를 사용해서 효과가 없을 때, 계속해서 아프고 해결이 안 될 때는 이제 단기간 수술하기 전에 짧은 기간 동안 이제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이제 마약성 진통제가 있습니다.
네.
이건 이제 단기간 낮은 용량으로 우리가 중독성이 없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그러니까 마약성 그 소염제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렇게 좀 남용하거나 이러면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확 좀 들기도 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주사요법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가 이제 주사요법으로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첫째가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가 있습니다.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는 이제 그야말로 우리가 스테로이드를 관절 내에다가 직접 주사를 하는 건데, 이제 이것은 우리가 뼈 주사라고도 이제 우리가 일명 그 얘기를 해왔죠.
뼈 주사. 예.
근데 이건 실제로는 이제 뼈에다 놓는 건 아니고 뼈와 뼈 사이에 있는 관절 내에다가 이제 놓는 건데, 이것이 그냥 뼈에다가 놓는 걸로 이게 오해들을 하시고서 뼈 주사라고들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 스테로이드 제제의 특성은 강력한 소염 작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이 차거나 통증이 심할 때 이 스테로이드 주사가 가장 효과가 빠르고 강력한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네.
근데 뼈 주사도 자주 맞으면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스테로이드를 너무 자주 맞는다든가 아니면은 그 용량을 많이 쓴다든가 이제 그럴 경우는 이제 뼈가 괴사에 올 수 있고, 네, 염증도 올 수 있고 또 피부의 변화도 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적절한 그 인터벌을 가지고서 사용을 한다면은, 의사 지시하에 한다면은 꼭 이것이 큰 도움이 필요한 시기, 그래서 소염, 그러니까 부종이 너무 심하고 통증이 심할 때는 좀 더 강력하게 빨리 그 치료를 호전시키기 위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뼈 주사라고 우리가 말하지만 뼈에 놓는 게 아니라 뼈와 뼈 사이에 연골 주사?
아니라 뼈 사이에, 관절 사이에다 넣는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해야
연골 주사네,
네,
되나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연골 주사가 이제 두 번째로 있는데요.
아, 다른 건가요? 연골 주사는?
다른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이 연골 주사는 이제 우리가 관절액 내에 있는 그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 제제를 갖다가 우리가 외부에서 만들어서 넣어주는 거죠.
예. 네.
그래서 관절 윤활제로 우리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이 이제 증상이 심하지 않은 환자한테는 그 관절이 굉장히 부드럽고 그 윤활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부드럽고 또 초기에는 항염 작용도 같이 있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치료제로 쓸 수 있는 게 영양 보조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네네.
이제 이 보조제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흔히 알 수 있듯이 글루코사민이나 콘드로이틴 같은 이제 그런 제제들을 얘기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전문 의약품은 아니지만 그 초기 관절에서 관절의 어떤 개선 효과를 가져다 주고,
네. 아, 입증이 된 건가요? 그 효과가 있다고?
네, 그거는 이제 뚜렷한 우리가 약물의 그 기전은 우리가 아직은 확실치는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일단은 그런 제제들이 다 관절 성분과 관계된 약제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큰 부작용은 없고 관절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이고, 초기 관절염 환자들한테서는 효과가 있다.
대체의학이라는 또 부분인 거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우리가 이제 대체의학으로 이제 그 대두될 수 있는 것이 이제 어떤 그 특별한 음식이나 관절 영양제, 그다음에 보양제, 그리고 침이나 주사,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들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이 대체의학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크게 해롭지는 않을 수 있지만 아직은 과학적으로 그렇게 증명이 된 것은 이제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의사의 판단이 필요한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또 대체의학에 의존하는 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의존해서 전문 치료를 등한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대체의학에 나오는 제제들이 다 또
같이.
비싸죠.
비쌉니다. 예, 경제적으로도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맞아요. 예. 교수님께 좀 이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관절염을 해결하는 식품은 있다, 없다?
음. 있다? 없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들으셨죠? 예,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요, 음식도 있잖아요.
예.
네.
나한테 맞는 게 여기 맞는 건
네.
그렇죠.
아니더라고요.
예, 맞아요.
음식도 각자가 다 틀리거든요. 근데 내가 먹고 낫다고 여기도 낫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렇게 아주 치료가 되는 그런 도움이 되는 음식은 아직 없습니다.
네.
네.
예. 확실히 이제 이 부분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위에서 뭐 좋다고 그 말만 무작정 듣고, 네, 비싼 돈 들여서 영양제 드시다가 돈은 돈대로 날리고 또 건강은 건강대로 또 이럴 수 있으니까요.
너무 안 돼요. <laughs> 하시지 마세요. 네. 건강도 해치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아프면은 무릎이 아프다. 그럼 일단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가장 정확한 그 답변을 지금 해주신 것
네.
네.
같아요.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외에도 여러 분들께서 많은 궁금증을 갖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 궁금증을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최남용 교수님과 함께 무릎 관절 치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교수님께 좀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교수님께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관절 의료계에 종사를 해오셨는데 교수님에게 있어서 의사의 길은 무엇이다? 이렇게 한 단어로 좀 요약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좀 답변을 하실 수 있을까요?
그렇게 얼른 떠오르는 건 아닌데 의사의 길은 환자한테 딱 맞는 치료, 즉 어떤 그 맞춤형 치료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맞춤형. 네.
그러한 치료를 해줄 수 있는 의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옷으로 치면 이제 기성복이 아니라 이런 맞춤 정장 같은.
네, 딱 맞는 치료.
네, 근데 저는요, 의사 선생님을 이렇게도 칭하고 싶어요.
네,
부처님, 예수님, 성모 마리아 같은 신이죠.
<laughs> 신이네요, 말 그대로. 네, 정말.
그렇죠. 아픈 사람을 치료해 준다는 게 왜냐하면 정신적으로도 치료해 주고, 네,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절대자. 그럼요. 맞아요.
네.
여러 가지 참 그 맞춤형 하면 좀 포괄적인 느낌이
네.
그렇죠.
들어서 그런데 구체적인 맞춤형 치료, 교수님에게 맞춤형 치료란 어떤 치료인가요?
예. 이 환자들마다 증상이 초기에서부터 중기, 말기까지 다양하게 있고 또 직업이나 활동량, 그다음에 나이, 향후에 자기들이 원하는 그 정도, 어느 정도까지 내가 일을 했으면 좋겠고, 예를 들면은 뭐 나는 그냥 그 왔다 갔다 외출하는 정도만 된다, 아니면 일을 해야 된다는 이제 여러 가지 그 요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다 맞춰서, 그리고 또 요즘은 치료법이 많이 개발이 됐고 약물 치료도 많이 발전을 했고 수술도 여러 가지 같은 수술이지만 방법도 여러 방법이 있기 때문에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환자 개개인의 상태를 잘 파악을 하고 진찰을 해서 필요한 치료를 해주는 것이 맞춤형이라면 맞춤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환자에 대한 어떤 그 세심한 관심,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이 좀 기반이 돼야지 가능한 치료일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서로 얘기를, 대화를 많이 나누다 보면은 이제 그런 방법이 찾아지는 거죠.
네. 예, 교감에서 오는.
네, 예, 그렇죠.
네.
그렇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무릎 관절에 대한 저희가 Q&A 시간, 그러니까 질문 답변 시간을 마련을 해봤습니다.
네. 예.
시청자분들께서 정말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우리 최남용 교수님께 제가 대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을 저희가 세 개를 간추려 봤거든요. 먼저 첫 번째 질문. 이 질문 굉장히 또 많이 해주셨어요.
그렇죠.
관절이 아픈 것도 가족력인가요? 라는 질문이었거든요.
그 집안에 관절염으로 고생하신 분들이 여러분 부모님이나 아니면 조부모님 그 친척분들 중에서 있었다면은
음.
그런 집안에서 가문에서 더 많이 발생하는 걸로는 지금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우리가 아주 정확하게 이건 유전성 질환입니다라고는 얘기를 안 하죠.
아.
네. 그럼 좀 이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가족이라다 보면 아무래도 식습관도 비슷하고 그리고 생활 환경도 비슷하고 생활 습관도 그렇기 때문에 비슷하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죠.
네.
뭐 운동을 잘하는 집안이 있을 수 있고 조금 게으른 <laughs> 집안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부분도 이제 포괄적으로 보면 어찌 보면 이제 가족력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네. 네, 예, 네. 네, 맞는 말씀이라고
네.
네.
저도 동감합니다. 예,
그렇군요.
네.
네.
아.
가족끼리 좀 이렇게 좋은 생활 습관을 같이 갖고 공유하고 이런
갖고.
네, 예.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네요.
음식도 이제 요새는 잘 챙겨서 내가 좋아하는 것만 먹지 말고 건강에 좋아하는 것만 이제 바꾸고
맞아요. 음. 네.
네.
어려서부터.
내 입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좋아하는 걸로.
몸이 좋아하는 거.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두 번째 질문인데요. 아, 이 질문도 많았어요. 민감요법 중에서 벌침 치료 사용해도 되나요?
음. 그래.
이 질문이 있었거든요.
나도
네.
아, 그러니까요.
궁금해요.
네.
벌침이 우리가 반드시 안 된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요.
네.
음.
벌침으로 그 어떤 항염작용, 진통작용이 올 수 있다고 생각을 우리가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이제 아나필락시스라고 그러죠.
네.
어떤 그 독성에 의해서 그 쇼크가 이제 왔을 때 심한 경우 이제 사망에 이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어떤 조제 과정을 통해서 순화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그렇죠. 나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거는 함부로. 왜냐면 어떤 사람은 벌침 맞아서 낫다는 거는 그분하고는 딱 맞아 떨어졌지만
네, 네,
그쵸. 예.
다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그것이 아직 과학적으로 입증이 안 돼 있고, 또 그 부작용이 왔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네. 증명도 안 됐고.
그렇죠.
그런 방법이 지금 아직 확립이 안 돼 있어서
예. 네.
네.
어떻게 보면 쉽게 권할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네. 네.
선생님 말씀대로 정말 이 민간요법은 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또 체질마다 다른
달라요. 예.
네.
네, 맞습니다.
거니까 민간요법은 민간요법일 뿐이라는 거 좀 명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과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정말 방송이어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굉장히 세심하게 환자들에게 좀 관심을 많이 기울이시고 환자들과 이제 교감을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계신다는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받았거든요.
네.
많은 환자를 그동안 보셨을 텐데 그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있다면 어떤 환자분인가요?
뭐 여러 케이스들이 있긴 있었는데요.
음, 음.
제일 어쨌든 인상적으로 생각했던 것은, 기억에 남는 것은 시골 할머니셨는데 이 O자 변형이 아주 심했던 할머니고,
네. 걷기 굉장히 힘드셨겠네요.
정말 어렵겠다.
그분도. 그러니까요. 네.
친구분들한테 아주 놀림을 많이 받으셨던 분이었다고 합니다.
마음의 상처까지. 예.
이제 우리가 이제 인공관절 수술을 했던 분인데, 인공관절이라는 것은 통증도 줄여주지만 변형까지 한꺼번에 이제 교정할 수 있는 이제 수술 방법이죠.
네.
이제 그 수술을 받고 다리가 이제 일자축으로 되고, 그래서 외래에 오시자마자 갑자기 바닥에 엎드려서 큰 절을 하시는 할머니가 있어요.
이뻐졌네요. 네.
그게 제가 굉장히
아우, 얼마나 좋으면 그랬어.
그러게요.
당황했었는데, 어쨌든 본인도 만족하지만 친구들이 이제는 놀려댈 일이 없어서 더 좋다고 그러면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얼마나 기뻤을까.
네. 그러니까요.
네.
아니요, 그분에게는 정말 새 생명, 새 희망을 불어 넣어주신 분입니다.
네, 맞아요. 네, 주신 분이잖아요.
정말.
네.
박수 한번 보낼까요? 저희가 여기서.
네.
네. <laughs> 정말 일반적인 어떤 경험으로서는 하기 힘든 또 경험은 그분을 하신 것 같고요. 저희가 이렇게 최남용 교수님과 또 여러 가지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대한 답변까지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교수님을 이제 오늘 방송에서는 좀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은데 끝으로 소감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진실도 많이 알려져 있지만 관절염에 대한 오해도 많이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은 한번 관절염이 오면은 절대로 낫지 않는다는 이제 그러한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물론 이제 근거는 있는 겁니다. 신경이나 혈관 이런 것이 없는 조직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본다면 재생은 불가능한 거지만 우리가 서서히 진행하는 질환이고, 우리가 대처를 한다면은 정말 수술 없이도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질환이고, 또 질환이 진행이 됐을 때 또 거기에 맞는 치료법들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지연시킬 수 있는 세포이식 치료도 있기 때문에
네.
우리가 그러한 오해만 있는 것은 아닌 질환이기 때문에 관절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적절한 치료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지금 제가 듣다 보니까요. 우리가 위가 아프다면 금방 느껴지니까 병원에 가거든요. 근데 이 관절은 아까 선생님 말 맞다면 소리도 날 수 있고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뭐 그냥 뭐 걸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연세가 드셨다 하면 저같이 연세가 드셨다면 일부러라도 병원에 가서 한 번씩 쑥 찍어보시는 게 그것도 관리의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게요. 네.
네.
의사 선생님과 친해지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난 늘 뭐라 그러냐면요. 저같이 연세 드신 분은요, 병원을 놀이터다 생각하고 자주 들락날락
<laughs> 예.
네.
하세요. 그래요, 제가요.
네, 그만큼
네.
네.
자주 왔다 갔다
예, 예.
그렇죠.
하면서 왕래를 하면서.
네.
그러면서 나를 사랑하게 되고 내가 어디가 아픈지 아니까 아, 선생님이 이렇게 먹으라 그러면 선생님 말 잘 듣고 왜 어린이들이 유치원 선생님 말 잘 듣듯이 <laughs> 우리는 선생님 말만 잘 들으면 돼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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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어린 아이로 돌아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아기가 어른이 됐다가 어른이 애가 돼서 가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병원을 가는데 너무 어머님들이 여기저기 가시지 말고 선생님도 유치원 선생님이 나를 잘 알듯이 그 선생님도 나를 잘 아시는 분들을 계속 계속 접하면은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교수님 어떻습니까? 그 의사 선생님으로서 가장 최고의 환자 아닐까요?
음.
이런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은?
그렇죠. 네, 맞는 말씀입니다. 예.
<laughs> 네.
네.
오늘 정말 여러 가지 이야기 최남용 선생님과 나눠봤는데요. 어느덧 이제 끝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음. 네.
이야기쇼 아름다운 내 인생, 아쉽지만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하지만 다음 시간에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최남용 선생님과 함께 오늘 못다한 이야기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 다음 이 시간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